My name is. 나의 이름은 힘찬. 힘찬 발걸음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라. 이처럼 불려지는 세상 모든 것에는 그 의미가 있기 마련이다. 세상을 이루는 기본 원소 118개의 이름에도 각각의 흥미로운 의미가 있다. IUPAC 국제순수응용화학연합은 전세계 여러 화학기구 중 가장 꼭대기에 있는 화학기구. 각기 다르게 불렸던 원소의 이름들을 IUPAC에서 통일하였고, 이후 새롭게 발견된 원소에 대해서는 발견자가 그 명명권을 가지고 있음을 약속하였다. 몇 가지 원소명의 유래를 알아보자. 태양계 행성을 모티브 삼은 92, 93, 94번 원소, 우라늄, 넵투늄, 플루토늄은 태양계 행성인 천왕성, 해왕성과 지금은 태양계 가족이 아닌 명왕성으로부터 이름이 지어졌다. 마리 스클로도브스카가 발견한 88번 라듐은 빛이 나는 성질이 있어 그 성질에 따라 광선의 라틴어인 radius에서 따왔다. 지역의 이름을 따온 것도 있다. 95번 아메리슘은 미국의 한 연구소가 발견하여 아메리카에서, 115번 모스코뮴은 러시아 모스크바 소재의 한 연구소가 발견하여 모스크바에서 따왔다. 84번 폴로늄은 발견자 마리 스클로도브스카의 조국 폴란드로부터, 87번 프랑슘은 발견자 페레이의 조국 프랑스로부터 따왔다. 그 와중에 질투나는 이름이 있으니 113번 니호늄. 발견국인 일본의 영어식 발음인 니혼으로부터 따왔다. 그리고 99번 아인슈타늄과 같이 지금까지 단 16명에게만 허락된 과학자들의 최고 명예 중 하나. 후대 과학자들은 존경을 담아 선배 과학자들의 이름을 원소 이름으로 헌정하기도 한다. 그리고 퀴리 부부의 업적을 기려 붙여진 이름 96번 퀴륨. 눈치챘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유난히 많은 원소명에 등장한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마리 스클로도브스카 퀴리.
84번 폴로늄과 88번 라듐을 발견한 사람. 후대 과학자들에게 96번 퀴륨을 헌정받은 사람. 그녀는 우리가 퀴리 부인으로 알고 있는 마리 퀴리입니다. 선생님은 언젠가 그녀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줄 것인데요. 그때까지 마리 스크로도브스카 퀴리, 그녀의 이름을 꼭 기억해 주길 바랍니다. 힘찬 과학.